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야고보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 삼백칠십사 쪽입니다. 야고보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아멘. 여러분, 우리는 은혜라는 단어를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찬양 중에 은혜에 대한 찬양이 참 많이 있습니다. 어, 특별히 송경민 씨가 작곡한 은혜라는 제목의 찬양에는 이러한 고백이 있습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그 다음 후렴에는 또 이렇게 고백되어 있습니다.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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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가사에 은혜라는 단어가 참 많이 등장하는데요. 이러한 고백이 우리에게 참 감동을 주고 또 은혜가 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은혜라는 단어와 비슷하고 또 매우 익숙하게 사용하는 단어가 있는데 바로 지혜입니다. 여러분, 은혜와 지혜는 혜라는 글자 그 음절이 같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한번 퀴즈를 내겠습니다. 여러분, 은혜에서의 혜와 지혜에서의 혜가 같은 뜻일까요? 다른 뜻일까요? 너무 어려우신가요? <laughs> 일 번과 이 번 보기를 드릴까요? 정답은 다르다입니다. 은혜에 사용되는 혜는 은혜의 해이고요, 지혜에 사용되는 해는 지혜의 해입니다. 이 지혜의 해를 슬기로울 해라고도 합니다. 혹시 다들 잘 알고 계셨나요?
그런데 저는 사실 한때 이것을 정확하게 알지 못했을 때가 있었습니다. 이것을 정확하게 알게 된 것은 저희 셋째 아이를 낳고서였습니다. 저희 부부가 셋째를 낳은 후에 이름을 지을 때 해라고 지었는데요. 이때 저희 안 사람이 지혜 해자를 쓰자고 하더라고요. 이때 제가 찾아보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살아가기를, 이 아이가 그렇게 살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지혜 해자를 사용해서 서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좀 지으면서 걱정이 됐었어요. 혹시 동해 서해 할 때 그 서해라고 생각할까봐. 네. 그런데 여러분, 사실 자녀의 이름에 지혜 해자가 들어가지 않을지라도요, 모든 부모님들은 자신의 자녀가 지혜롭게 성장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잠언 사 장 칠 절에서도 이러한 말씀이 있는데요. 우리 자막을 보시면서 함께 봉독해 보실까요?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자신의 아들을 가르칠 때 다른 것보다 지혜가 제일이라면서 그 지혜가 얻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이런 고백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가 세상 살아가면서 사리를 지혜롭게 분별하고 공부도 지혜롭게 잘 익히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또 그래서 성적도 좋은 성적을 거두는 마음이 있고요. 특히 입시나 또 승진 시험이나 중요한 시험이 있을 때 더 간절하게 지혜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를 드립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지혜라고 해서 다 좋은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 말씀되어 있습니다. 먼저 십칠 절을 보실까요? 우리 십칠 절 말씀 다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아멘. 여러분, 이 말씀에서 위로부터 난 지혜는 어떤 지혜일까요? 누가 주신 지혜일까요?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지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세상 어떻게 살아내도록 그렇게 그러한 목적으로 주신 그 지혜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십오 절 말씀을 보시죠. 우리 십오 절 말씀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종에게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여러분, 이 말씀에서 이러한 지혜는 이라고 하시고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가 아니다.
이것은 땅 위의 것이고 또 정욕의 것이고 귀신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요, 귀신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단어가 찾아보니까 다이모니오데스라는 단어인데 신약 성경에서 오직 여기 야고보서 이 부분에서만 이 단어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근데 직역을 하자면 악한 영을 닮은, 악한 영에서 기인하는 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지혜의 배후가 바로 악한 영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혜라고 해서 다 좋은 것이 아니고 다 같은 것이 아니라고 경고하신 것입니다. 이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가 있고요, 그에 반해서 세속적이고 사단에게 속해 있는 그러한 지혜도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영화 좋아하시나요? 제가 어릴 적에 참 좋아했던 영화가 있는데 시리즈 영화였습니다. 어떤 시리즈였냐면 바로 공공칠 시리즈 영화였습니다. 지금은 그런 감흥이 조금 덜해졌지만 어릴 적에 보던 공공칠 영화는 어린 제, 저에게는 참 놀라웠습니다. 특히 주인공인, 주인공이 누구죠? 야, 예. 본드라고 안 하시고 <laughs> 제임스 본드라고 정확하게 full name을 말씀해 주셨는데, 제임스 본드가 타고 다니는 자동차를 본드카라고 합니다. 근데 이 본드카에 수많은 첨단 장치들이 장착되어 있는데, 그런데 이 자동차에 총도 달려 있고요. 어떤 자동차는 또 미사일이 달려 있을 때도 있었습니다. 탈출 장치가 있는 경우도 있고, 놀랍게도 잠수함으로 변하는 자동차도 있었습니다. 어, 지금 사진에 지금 보이시는, 네, 아마도 저 사진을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근데 나홀로 집에라는 영화에서는 여러분 악당이 좀 미련하게 나오잖아요. 막 애기한테 막 엄청나게 당하잖아요. 막 웃음을 폭소를 자아냅니다. 그런데 이 공공칠 같은 첩보 영화에서는 악당들이 정말 똑똑하고 스마트합니다. 정말 악랄한데 너무 똑똑해요. 악한 무리들이 세계를 무너뜨리려는 경, 그러한 계획을 가지고 등장을 하는데 공공칠보다 더 첨단 기능들을 가지고 세계를 대상으로 막 공격을 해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영화만 그런 것이 아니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에서도 실제로 악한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정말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눈 뜨고 뭐 베어간다고 하죠? 예, 코 베어간다고 합니다. 각종 피싱 사기를 포함해서 사기꾼들이 얼마나 똑똑한지, 심지어 검사나 박사들 중에서 사기를 당한 사람들도 꽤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떤 지혜로 살아야 할까요? 하나님께 속한 지혜입니까? 아니면 세상에 속한 지혜입니까? 당연히 하나님께 속한 지혜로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 있는 지혜는 하나님께 있는 지혜가 분명히 맞나요? 우리는 점검해 봐야 합니다. 지금 나는 어떤 지혜를 사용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혹시 내게 있는 지혜가 하나님께 속한 지혜보다 세상에 속한 지혜로 더 가득한 것은 아닌지, 내가 무의식 중에 사용하는 지혜가 무엇인지 우리는 확인하고 점검해 봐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좀 안타까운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익힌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는 세상의 지혜, 세상의 사고방식, 세상의 노하우가 우리에게 너무 많이 익숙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그러한 지혜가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꽤 많이 자리 잡고 있어서 어떤 일을 반사적으로 그러한 지혜를 사용할 때가 있습니다. 이러한 지혜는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너무 쉽게 배우고 익히는 우리의 모습들이 있습니다. 특히 다윗만 보아도 그렇죠. 다윗 얼마나 지혜로웠습니까? 사무엘상 십팔 장 십사 절에 지혜로웠던 다윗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그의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라. 아멘. 여러분, 다윗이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했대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요. 근데 이 말씀만이 아니에요. 사무엘상 십팔 장 오 절에서도 다윗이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십팔 장 십오 절에서는 사울이요, 다윗이 크게 지혜롭게 행함을 보고 다윗을 두려워했다라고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러한 말씀처럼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충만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너무 잘 아는 것처럼 사무엘하 십일 장에서의 다윗은 그 지혜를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가 아니라 다른 악한 지혜를 사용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간음한 이후에 그래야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우리아를 불러서 집으로 보내려고 했죠. 근데 그가 너무 충직하니까 집에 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그를 사지로 보내서 죽게 하라는 그 편지를 그의 손에 들려서 요압에게 보냈습니다. 이때 다윗이 사용한 지혜, 결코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가 아니었죠. 그렇게 여러분, 우리는 안심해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내가 신앙생활을 오래 했고 또 내가 지금 어떤 직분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가 아니라 세속적인 지혜, 세상 방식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먼저 우리가 피해야 되는 그 지혜, 그 지혜의 모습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 오늘 본문 첫 구절인 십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삼 절 다시 함께 봉독해 보실까요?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에서요, 지혜와 총명이 있는 사람은 선행, 그러니까 착한 행실로, 그리고 지혜 온유함으로 행함을 보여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야고보 사도가 이러한 말씀을 했던 이유, 당시에 유대인들에게 나쁜 습관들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전통적으로 논쟁하는 것을 좋아하고 또 그 논쟁에서 이기는 것으로 자기가 얼마나 지혜로운지, 자기가 얼마나 명사하고 총명스러운지를 드러내고자 했습니다. 신학자들은 이런 모습이 당시의 교회에서도 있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내, 교회 내에서도 논쟁을 통해서 자신의 지혜를 자랑하려는 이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었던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 논쟁일, 이 단어 자체가 사실 그렇게 좋은 것은 아니죠. 여러분, 혹시 논쟁을 통해서 마음이 치유되었습니다, 그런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나요? 논쟁으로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이야기 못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논쟁을 통해서 위로받는 경우 있습니까? 대부분의 논쟁은 오히려 감정을 크게 상하게 하고 소모하게 합니다. 오히려 반목하게 되는 경우가 많고 분열이 일어날 때가 많습니다. 그러한 논쟁의 특징을 잘 보여주는 성경이 바로 욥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몇 달 전에 매일 새벽마다 욥기를 묵상했었는데요, 욥기의 말씀에 보면 욥의 친구들이 욥을 왜 찾아왔는지 의문이 들 정도였어요. 그들은 친구가 맞는지 욥을 돌아가면서 비난을 합니다. 그들은 욥이 그가 인지하지 못하는 어떤 잘못이 있으니까 그로 인해서, 그 죄로 인해서 징계를 받는 것이라고 말했고, 욥이 지금 당하고 있는 고통스러운 삶은 바로 그 자신의 문제의 결과라고 말하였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듣는 이 욥의 심정이 얼마나 괴로웠을지 짐작조차 하기 어렵습니다.
사실 욥의 친구들의 말을 보면요, 그 말만, 욥과의 대화가 아니라 그 말만 딱 드러내서 보면 상당히 신학적인 부분들이 많고 다른 상황에 있어서는 옳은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는 우리 신앙인들에게 기본적인 상식과도 같게 생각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또 말도, 그 친구들의 말도요, 나름대로 논리성을 가지고 지혜롭게 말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사실 욥도요, 사람이기 때문에 어떻게 완전하겠어요? 당연히 흠을 찾자면 분명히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자식을 하나도 아니고 다 잃고 모든 재산을 잃은 사람에게, 모든 것을 잃어버린 사람에게 지금 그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내가 왜 이런 고통을 당하게 되었는지 그 이유를 아는 것이 아닙니다. 큰 어려움을 만나 고통 중에 있는 사람에게 진짜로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위로죠. 욥의 친구들이 욥을 찾아와서 차라리 아무 말 없이요, 그의 손을 잡아주고 그냥 함께 울어주고 함께 슬퍼해 주었다면 어땠을까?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욥에게 있는 슬픔과 애통은 보지 못하고 오히려 고통 중에 있는 사람과 논쟁하면서 자기 지혜를 드러내려고 했습니다. 근데 그러한 모습이 시대를 넘어서 야고보서가 기록되어 있었던 때에도 그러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야고보 사도는 그러한 논쟁을 하는 이들에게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 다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여러분, 이 말씀에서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뭐 하지 말라고요? 자랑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마음속을 먼저 살펴서요, 시기하는 마음이 있고 다투려는 목적이 혹시 내 마음에 있지 않은지 먼저 살펴보아야 된다는 것이죠. 논쟁을 통해서 내가 얼마나 지혜로운 사람인지, 내가 얼마나 유식하고 박식하고 많은 것을 알고 있는지 자랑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자기 주장을 내세우려고 거짓 정보, 거짓말을 말하는 사람이 당시에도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혹시 우리는 어떠한가요?
혹시 내가 얼마나 많이 알고 있는지 자랑하려는 마음들이 있을 때 있지는 않습니까? 혹시 시기하는 마음이 우리에게서 자리 잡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생각하는 것을 다른 이들의 감정을 상하게 하면서까지 관철하려고 하는 적은 없으신가요? 그래서 그러한 일이 오늘 본문 십육 절 말씀처럼 시기와 다툼의 근원이 되지는 않았는지 우리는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러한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물론 우리의 신앙을 지켜내야 하는 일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직면해 봐야 됩니다. 혹여 내가 시기하는 마음, 내 지식을 자랑하려는 그런 마음, 그런 마음으로 논쟁하려고 하진 않고, 또 거짓말을 말하면서까지도 그러한 내 생각을 주장하진 않았는지, 그로 인해서 혼란이 일어나지를 않았는지 나의 삶을 점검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러할 때 우리에게 있는 지혜는 위로부터 난 지혜가 아니기 때문이죠. 이러한 땅 위의 지혜, 정욕의 지혜, 악한 영의 지혜를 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한 지혜를 버리고 우리가 가지고 사, 가지기를 사모해야 되는 지혜는 바로 위로부터 난 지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본문 십칠 절 말씀 아까 봉독했지만 한 번 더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아멘. 여러분, 이 말씀에서 위로부터, 이 말씀 한번 보세요. 위로부터 앞에 뭐가 있나요? 무슨 단어가 있죠? 오직이라는 단어가 있죠. 그렇죠? 본문에서도요, 원문에서도 오직 위로부터 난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데 아노덴이라는 단어가 쓰여 있습니다. 이 말씀은 세상이나 다른 곳에서 비롯될 수 없다, 이 지혜가 세상에 근거를 두지 않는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그러한 지혜의 특징이 어떠합니까? 성결하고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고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다라고 말씀되어 있습니다. 잘 아시는 부분이지만 잠시 좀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서 성결이란 원문상 의미로 순결한, 순수한이라는 의미입니다. 화평하다는 말씀의 의미는 평화로운, 평온한이라는 의미이고요.
관용하고는 온화하고 온순하고 공정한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양순이라는 말은 쉽게 순종한다라는 의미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유순하게 그 말씀을 받는 것, 쉽게 그 말씀을 순종하면서 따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긍휼이란 자비, 동정심 등을 의미합니다. 또 편견과 거짓도 없다라고 말씀되어 있죠. 그리고 이러한 모습들이 있다면 그 사람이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지혜로운 사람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얼마나 세상에서 똑똑하고 나의 학위가 몇 개이고 이게 지혜로운 것이 아니라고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지혜로 사는 사람들을 십팔 절 말씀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화평하게 하는 자라고 표현하십니다. 그러한 사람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둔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사람들, 사는 사람들은요, 선한 열매와 의의 열매를 맺게 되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혹시 방송 중에서요, 이렇게 채널 돌리시다가 디스커버리라는 방송 지나가실 때 있으셨나요? 아, 예. 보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런데 방송 중에서요, 내셔널 지오그래픽이나 디스커버리 방송 제일 좋아합니다. 어, 자연에 대한 부분들, 그런 방송들 참 좋아하는데요. 근데 디스커버리에서요, 베어그릴스라는 이름의 사람이 나옵니다. 그 사람의 방송이 있는데 이 사람이 영국 사람이에요. 근데 영국의 특수부대 출신인데 이 사람이 방송에서 뭐, 뭐 하는 사람으로 나오냐면 어, 생존 전문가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각종 극한 환경에서 어떻게 견뎌내는지 그것을 보여주는데 참 놀라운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기술만 대단한 것이 아니라요, 이 사람이 먹는 음식 참 놀랍습니다. 살아남기 위해서 뭐 지나가다가 만나면은 각종 곤충, 예, 죄송합니다. 각, 각종 곤충이나 벌레 같은 거 그냥 먹습니다. 심지어 우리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뱀이나 전갈 같은 거 먹고요, 쥐 같은 것도 먹습니다. 물론 극한 상황에서의 생존을 보여주기 위해서 설정이 되어 있는 촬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 사람도요, 다 먹는데 간혹 먹다가 중간에 포기하는 음식들이 있더라고요. 어떤 거였냐면 아주 신맛이 나거나 쓴맛이 나는 열매들이요. 아니, 심지어 벌레를 먹고 심지어 쥐까지 먹는 사람이 열매를 먹다가, 열매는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열매를 먹다가 중간에 대충 뱉어내요.
그때 그 얼굴, 그 일그러진 얼굴을 보면 마치 그 맛이 전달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열매라고 해서 다 좋은 것 아니죠. 다 맛있는 것 아닙니다. 어떤 열매는 정말 먹을 수 없는 열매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칠 장 십육 절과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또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삼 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 자막을 보시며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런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사는 사람은 분명히 좋은 열매들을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열매는 선한 열매이고 의의 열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clears throat> 그 열매는 우리의 눈에는 잘 구분되지 않을지라도 최고의 열매 감별사가 되시는 우리 주님께는 정확하게 좋은 열매인지 나쁜 열매인지가 구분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어떤 열매를 맺고 있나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살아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들이 풍성히 맺혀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분명히 두 가지 지혜가 있다라고 알게 되었습니다. 어떤 지혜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지혜이지만 어떤 지혜는 세상에 속하고 악한 영에 속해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런데 혹시 우리가 세속적인 지혜의 기술을 익히는데 더 열심을 내면서 거기에만 매진하면서 살아가지는 않는지, 그래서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만 있다면 이 지혜의 출처가 하나님께시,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 지혜를 사용하고 짜내려고 했던 것은 아닌지, 이기기 위해서라면, 내가 더 편하고 더 누리기 위해서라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는 방법인 줄을 알면서도 애써 그것 사실을 무시하고 세상 지혜를 사용하지는 않았는지 우리는 확인해야 됩니다. 혹시 내 감정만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내가 싫어하는 사람들을 공격하고 악한 지혜를 사용했던 적은 없었는지, 그리고 그러한 모습이 있었다면 그러한 모습, 그러한 지혜는 우리를 하나님의 지혜로부터 더 멀어지게 한다는 사실을, 그리고 세상의 모습에 더 젖어들게 해서 사탄을 기쁘게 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그러한 세상 방식, 세상 논리로 살아가고 있었던 오늘 우리의 모습들이 혹시 발견되셨다면 이제 그 모습에서 돌아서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이 생각하고 결정하고 그 세상 지혜를 따르던 그 모습들을 다시 한번 끊어내기로 결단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지혜 사모하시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어서 성결하고 화평하고 관용하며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이나 거짓이 없는 그러한 지혜로 살아내는 우리와 우리 가정 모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세상 지혜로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가치, 세상의 방식, 세상의 논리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만이 아니라 저희의 배우자와 자녀들, 우리 가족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각 가정들마다 선한 열매가 가득히 맺혀지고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둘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